꾸깡 꾸깡 안녕하세요, 꾸깡입니다. 이 맵은요, 가장 강력한 펀치 시뮬레이터라는 게임입니다. 펀치 펀치. 자, 빠! 아, 지금 펀치를 날리고 있죠? 아차! 아, 이게 펀치구나. 빨리 파워를 획득하세요. 아, 이거는 로블록스 필요하고. 아, 이걸 먹으면은 펀치 파워가 세지는구나. 구슬이랑 위력을, 펀치 파워를 얻습니다. 어허. 자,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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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세지는 거야? 뭐야 이거? 자, 일단 이걸로 펀치 실력을 키워보죠. 자, 빵, 빵. 지형 생성 중? 아, 펀치로 부수는 거구나. 야, 부숴, 부숴. 오호, 부숴, 부숴. 야, 너 뭐야? 아, 펀치, 펀치, 촥, 촥, 차, 아하, 좋아. 펀치로 부숴. 빵야, my punch, super punch, ultra punch, 빵, 빵, 빵. 내 주먹을 받아라. 빵. 와하하하하하. 이야, 빵. 오, 뚫어버렸습니다. 빵. 오호, 오. 랭크 올리기? 어떻게 해? 자, 빵. 오호, 자, 자, 자. 나의 슈퍼 강력한 펀치를 받아라. 아, 어허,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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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요. 다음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대요. 가자, 가자, 가자. 다음 지역으로 이동해보자. 빵! 빵! 오케이. 빵! 빵! 오케이. 부숴. 부수면서 가자. 빵! 빵! 다음 스테이 가자! 오케이. 아, 이렇게 해서 다음 지역으로 가는 거구나. 빵. 이게 너무 세서 안 뚫리네. 빵. 빵. 강력 펀치! 뚫어, 뚫어. 힘들어. 뚫기 힘든데? 이전 세계로 돌아가세요. 안전지대. 빵. 빵. 오, 뭐야. <gasps> 이게 뭐야? 얘 장풍을 쏘네, 이 녀석. 와, 펀치가 그렇게 세도 돼? 먹어, 먹어. 오케이, 먹어, 먹어. 나는 장풍 어떻게 해야 나가는 거지? 나도 장풍 쏘고 싶은데 말이죠. 빵, 빵.
빵! 오케이. 자, 이거 영웅 헌터? 뭐야? 다른 영웅을 잡을 수가 있나? 펀치 발사. 뜨드. 신화 애완동물. 프레스티지 달성. 뭐야? 오, 어떤 녀석이야? 어떤 녀석이 날 공격하는가? 자, 우와, 저 장풍 엄청나네. 저 녀석 장풍을 엄청나게 세게 날리고 있어요. 오케이. 다음 스테이지 넘어가자. 오케이. 아니, 나도 장풍 쏘고 싶은데. 야, 내 주먹은 너무 약해. 내 펀치는 너무 약해. 내 펀치. 내 펀치. 내 펀치 너무 약한데? 자, 얘 공격해보자. 야! 빵! 빵! 약하네. 자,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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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돌아가자. 여기서 뭘 살 수 있나? 오, 아, 나도 장풍 세졌구나. 오, 오케이, 오케이. 나도 세네. 오케이. 빵. 빵. 오케이, 오케이. 아, 나도 세다, 이제. 오케이, 오케이. 나도 세지네. 장풍을 뭐 따로 안 사도 돼요. 따로 안 사도 되고, 알아서 세지는 것 같아요. 알아서 바뀌는 것 같습니다. 장풍이. 뚫어, 뚫어, 뚫어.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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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차차차. 뚫어, 뚫어, 뚫어. 뚫어. 아, 뚫어, 뚫어, 뚫어. 저기 끝까지 벽을 뚫어. 빵, 빵, 빵. 아니, 분명 구슬을 어디다 쓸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구슬을 어디다 쓰는 거야? 뚫어, 뚫어, 뚫어. 빵이야. 오케이. 12,600 되면은 다음 스테이지로 또 넘어갈 수 있어요. 자, 와우, 다른 사람 월드 25까지 간 사람도 있네. 펫이라든지 그런 게 있으면 더 재미있을 텐데 그게 없어서 아쉽네요. 그냥 펀치밖에 할 게 없네. 빵, 빵. 오케이, 나왔다.
자, 그래도 계속해서 다음 세계로 넘어가 볼게요. 펀치가 더 세질 테니까 말이죠. 나의 펀치, 나의 슈퍼 펀치 한 13,000 정도 되면은 다음 스테이지로 또 넘어갈 수 있습니다. 신나게 재미나게 넘어가 볼게요. 빵야, 빵야, 빵, 빵, 빵빵빵 쏴줍니다. 열심히. 그래도 위력이 금방금방 차요. 아, 분명히 구슬로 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말이죠. 어떻게 하는 거야 도대체? 원 프레스티지가 어떻게 해야 달성할 수 있는 거야? 오케이, 다음 스테이지 다 왔다! 가자! 오케이. 아, 나는 왜 장풍 같은 게 안 나오는 거지? 나도 장풍 쏘고 싶다고! 장풍! 장풍! 빵. 어우, 쎄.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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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뚫어. 오케이. 보인다, 보인다. 자, 이거 먹어야죠. 이걸 먹어야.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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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어지러워. 뭐야, 어디 갔어? 공, 공. 저걸 뚫어야 돼. 저걸 뚫어서 먹어야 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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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잠깐만, 영웅 헌터. 자, 이걸로 영웅을 잡을 수 있다건가? 자, 이제 이렇게 하면은, 아, 뭐야, 로벅스 1,000원이야? 엄청 비싸네. 오케이, 발견! 오케이. 오, 파워 4200이야 저거? 하나에? 오, 저 하나에 4200짜리에요. 빵. 아, 여기 언제 뚫어? 빵, 빵. 나도 아까 그 고수님들처럼 장풍 한번 쏘고 싶은데 말이죠. 안돼, 지형 재생성. 오케이. 자, 가자. 차근차근 뚫어보자. 오케이. 오케이, 먹어. 오케이. 저거 하나씩 먹는 거야. 자, 오케이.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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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오케이. 이쪽으로 간다.
이쪽으로 가면 오케이, 좋아. 먹어, 먹어, 먹어. 자, 뚫어. 오케이, 뚫어, 뚫어. 오케이, 또 먹어, 먹어. 그냥 일자로 가는 게 제일 편하겠다. 나오든 안 나오든 그냥 뚫어. 그냥 뚫어버립니다. 그럼 뭐든 오케이, 뭐든 나오겠지. 12만 6천? 오케이, 다음 스테이지까지 한번 가보자. 자, 뚫어, 뚫어, 뚫어. 그냥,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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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자, 자, 할 수 있어. 뚫어버려. 할 수 있어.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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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뚫어, 뚫어, 뚫어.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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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뚫어, 뚫어, 뚫어. 뚫어 이 녀석아, 뚫어 이 녀석아, 뚫어 이 녀석아. 빵! 빵! 오케이, 오케이. 구슬 많이 나온다. 구슬 다 내 거야. 펀치, 펀치, 펀치. 와우. 펀치, 슈퍼 펀치. 펀치, 펀치. 다 뚫었다, 다 뚫었다, 다 뚫었다. 네, 다 뚫었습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12만 6천. 다 왔어, 다 왔어. 오케이, 됐다. 다음 스테이지. 야, 다음 스테이지 왔습니다. 여기 와도 뭐 바뀌는 건 없네요. 뭐지? 뭐야, 달라지는 게 없어? 그쵸? 뭐야, 좀 달라지는 게 있으면 좋으려만. 스피드가 좀 빨라졌나? 오, 뭐야, 뭐야. 우와, 나도 저런 장풍 쏘고 싶은데. 대박이다. 와, 이거 먹자. 와, 고수님이 뚫어주셨다. 오케이, 먹어, 먹어, 먹어. 저렇게 고수님이, 예, 도와주시고 있습니다. 오, 먹어, 먹어, 먹어. 감사합니다, 고수님. 누군지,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한 번만 장풍을 쏴주세요. 장풍 플리즈! 장풍 플리즈! 어디 갔어? 장풍 please. Please, please.
아, 아니 어디다 쓰는 거야 이거 도대체? 이거 구슬 이런 거 어디다 쓰는 겁니까? 예? 빵, 땅, 땅, 빵, 빵. 뭐야, 아무 일도 일어나질 않잖아.